오늘 쟁탈전 중인 녀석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이야, 전어 제 손바닥만한 거까지 있네. 이야, 가시 많은 애라고 유명하죠. 응? 밑에는요, 광어 아저씨들이 막 있습니다. 자, 눈이요. 아주 이렇게 잘생겼습니다. 밑에는요, 아무것도 없고요. 쟤는요, 대방어입니다. 대방어, 제 팔뚝만한 대방어가 있고요. 아, 여기에 타이거 새우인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보리새우처럼 생긴 애가 있고요. 와, 얘 보세요. 자랑. 어, 어떡해. 귀여워. 아, 귀여운 애들을 저렇게 손질하나 봅니다. 이렇게 손질하나 봅니다. 이야, 저런 손질. 저는 오른쪽까지 찍어보네요. 자, 오늘 끝판왕 맞네요. 그리고 이렇게 전어 한 마리를 받았습니다. 아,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자, 오늘 쟁탈전 이 났는데요.
저거 이거 이거 이 국산이야. 이거 큰 거는 수입이고 국산이고 왔어.
저거 줄무늬 있는, 저거 줄무늬, 저거, 저거,
배에서 너무 맛있어. 달아. 이런 용종보다 맛이 틀려.
저거 줄무늬 있는 거 타이거 새우 맞아요?
어머 맞아. 너 어떻게 알았어? 할머니도 몰라. 타이거야.
타이거 새우?
너 어떻게 알았어?
저요? 당연히 알죠.
당연히 알아. 할아버지 닮았다. 외할아버지 많이 닮았어. 딱 그게 외할아버지.
야, 저기 대방어가 있어요, 대방어.
방어도 알고 모르는 게 없네. 아이고, 알아서 내가 대야 되겠어.
이거 바로 화로티비 돼야겠는 것 같아. 와, 저기 꽃게 손질된 것도 있네요. 꽃게 손질된 거.
저건 손질된 게 아니고요.
네.
암놈이에요. 저렇게 알이 들었어요. 할머니한테요. 이거 사자고 얘기해 주세요. 이렇게 알이 들었다고 얘기해 주세요.
저기요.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이래 할머니한테 얘기해. 이거 봐. 야, 알이 들었어요.
어, 자, 지금 꽃게 알이 들었습니다.
네, 어머, 얘 난리 났어.
와, 이거 봐요. 이야, 알이 들었어요.
얘는 뭐 난리 났어요. 알이 들었죠?
네.
이렇게 알이 들었어요. 할머니 보고 이거 사다 게장 담아달라고.
<laughs>
<laughs> 간장게장이요. 알았죠?
네. 이제, 네.
꽃게는 안 쪄먹어요?
꼭, 꽃게 먹은 적 있죠? 먹방한 적 있죠?
어, 있어. 여기서 할머니가 보내줬거든.
와, 네?
너 꽃게 저 할머니가 택배로 붙여준 거잖아.
와, 정말 고맙습니다. 자, 정말 고맙습니다. 자, 도다리. 아이고, 새우, 갑오징어, 갑오징어, 갑오징어 엄청 많네.
쩌너, 쩌너 보여드릴까요? 쩌너. 안녕하세요, 이 박사입니다. 오늘 지금 쩌너 보고 있고요. 이야, 지금 쟁탈전인데, 어, 만지면 안 될 것 같아. 눈으로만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 지금요, 소리 장난 아닌데요. 이야, 보시면요, 아빠. 제 지금, 뭐, 여기 도다리인가요?
눈 봐, 눈. 눈 반짝반짝반짝. 눈이 반짝반짝.
눈이 반짝거려요. 어이구. 어, 얘는요, 눈이 움직여요.
눈, 움직이지?
네. 쟤는요, 뭐예요? 쟤 먹는다면서요?
멍게. 멍게.
멍게를 먹는다고요?
네.
먹을 게 없고 껍데기밖에 없는데요?
오, 안에 살이 있어요, 안에 살이.
이야, 디엠지, 어, 흰다리 새우. 디엠지 흰다리 새우입니다. 이야, 이거를 해체하고 싶다니. 이야.
진짜 크다.
이게 뭔 도자기야? 아, 쟁탈전 난리 났는데. 왜? 왜? 왜, 엄마야, 무서워. 아, 아까 전에 아주 쟁탈전이. 조박사한테 걸려. 여기 애기들도 많이 오네요, 조박사님.
음, 그렇네요.
어? 어, 제가 촬영 관심인데요.
지금 마스크 만지면, 마스크 절대 만지면 안 됩니다.
안 만져요. 어떤 친구는요, 촬영 관심이 있어서. 아, 네? 엄마야! 으아, 방어!
내가 낙지
예, 무서워.
낙지는 사람한테 좋은 거야.
정말요? 오마야! 무서워요! 네?
우리 안 가 있을래? 우리 엄마 있자?
아니?
빨리 가 있자.
아니야.
다 찍었잖아.
아니야, 또 찍을래.
가면서도 새로운 게 또 있어.
그래.
나 그래서 전화 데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응, 데려가 드릴게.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딴 데로 이동하도록 할게요. 야, 전어, 낙지. 조금 이따 봐요. 좀 이따 봐요. 자, 아, 전어, 전어, 낙지, 우럭, 어, 방어.
다 됐대.
에?
다 됐대, 다 됐대.
이야, 회들 떠서 따로 갑니다. 와, 전어 회다, 회, 회, 회. 진짜 회예요.
뭐야, 할머니 손잡고. 뭐야, 할머니 손잡고.
올 거야, 올 거야. 올 거야, 올 거야. 올 거야, 올 거야.
꿈틀거리는 흰다리 새우입니다. 엄마야. 야, 가리비.
할머니 손 잡아, 이제 사장님 손 잡아. 손 잡아.
이야, 전어가 아까보다 훨씬 많습니다. 야, 이제 개불이 나올 것만 같은데. 오늘 전어 쟁탈전 벌어지고 있습니다. 와, red king crab. Red. 야, 얘들은 왜 이렇게 난리치는 겁니까? 와, 대방어가 뻐끔뻐끔. 야! 카메라 방패. 방어 머가리만 잘라가지고 이렇게 주시고요. 와. 왜? 쟤 뭐야?
새우도 끝나면서 몸도 끝났어. 씨가 이거 회복이 안 돼. 아, 씨발 이거 이제 좀 쉬어야 되는데.
와, 낙서대.
야, 혀도 몸이 회복이 안 되는데?
에이. 욕할 뻔했네요. 와! 알치를 이렇게 판매하는 거였네요. 좀 띠띠 이렇게 하는데. 아, 고기 굽는 냄새였구나. 오, 고, 전어를 굽고 계십니다. 이야, 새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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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우. 이거 저를 죽을 뻔해요. 죽은 거에 관심 없어. 사는 거에 관심 없어. 사는 거에. 이야, 꽃게, 바다, 자연산. <coughs> 여기는 수산물 파는 뿐만이 아니라 문어. 아! 야, 꽃게다, 꽃게, 꽃게, 꽃게. 야. 후, 뷰. 두루두루. 따다. 두두두두. 따다. 음. 따다. 두두두. 따다. 두두두두. 따다. 두두두.
왜냐면 닭대.
이야, 닭대라고 합니다. 닭대. 어휴.
야! 와. 야, 조개를 손질 중이신 것 같고요. 자, 쟁탈전 중이신 조박사를 만나고 있고요. 닭대입니다, 닭대. 두두루두루 따다다! 두두루 따다!
아, 멀다.
두두. 어, 여기 많이 안 익은 거.
멀어.
어? 할머니, 나 여기서, 어, 있잖아.
응, 응, 이따 먹고.
저거, 어, 새우깡으로 갈매기들에게 먹이 준 것 같아.
응, 알겠어, 알겠어. 맞아, 맞아. 그랬어. 어, 손을. 어머,
자, 지금 저 눈물 흘리는 전어의 모습을 보고 있, 아스리아를 열심히 걷고 있고요. 이건 이가 들을게요. 전어는 이가 들고요.
또 들래?
들 거니까.
저, 어떤 거 들 거야?
전어.
자, 자, 전화봐.
전어 몇 마리 들은 거야?
한 마리, 이거 새우? 새우는 일 킬로그램 되겠다.
어, 잠깐만, 이거 들게.
이거 잠깐만, 이것만 들어야지. 까만 거 말고. 어.
와.
어, 발바닥에.
배.
아, 힘들어.
꽃게, 꽃게 튀김입니다.
저 튀김 좀 먹을까?
아니, 난 튀김 같은 건 안 먹어.
어, 좀 맛있게 생겼구만.
튀김, 튀김 따위는 먹지 않아. 나는 회나 고기 같은 거 먹을 거야.
아, 힘들어.
어, 어, 진짜 힘들어 죽겠네.
아, 힘들어. 너무 멀다.
하.
어, 이거 소금구이 해달라고 해야 돼.
손 좀 닦아, 손 좀.
자, 전어는요, 두도록 하죠.
물, 물티슈, 손 좀 닦아, 물티슈.
자, 전어 구해왔는데요. 야, 전어다, 전어, 전어.
손 닦고, 우리 저기, 우리 그걸로 손 좀 닦자, 가지고.
장난 아니야. 사람 정말 많아. 어.
장난 아니네.
할머니 새우 통째로 일 킬로그램 들어있어, 아빠?
어, 일 킬로그램.
어떤 박스는 새우가 일 킬로그램 들었답니다. 이야, 전어입니다, 전어.
들어있는데?
엄마 이거 색깔 봐.
아, 이거 팩거리, 저 뭐야, 뭐야, 매운탕거리.
응. 응.
이게 원래 매운탕 먹거리기도 한데, 이야, 이야,
아줌마 이거 가자. 승우야, 이거 저쪽에 놔두면 안
고추장은 뭐,
여기 있으니까 그건, 그건 떨어져.
될까?
이야, 진짜 살아있는 전어를 구하게 됐습니다.
아니, 이거 봐, 어떤 거.
어, 아직 살아있어요.
우리가 가져온 건 넣어.
그냥 차라리 입을 보고.
와사비는
특별히 오늘 광천 별맛을 가져왔습니다. 이거 어떤 회인가요, 전님?
이거 봐, 여, 여기다가 한번 보세요.
네? 어떤 회냐고요?
이거 엄마 뭐야? 나는 모르지, 승우야.
저거, 도, 참돔.
도미에 도미.
아.
글쎄, 갑오징어.
아유.